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마라탕을 먹고 그것도 영상으로 찍고 왔는데요. 지금은 제가 가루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또 켜봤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일본 갔을 때 산 거거든요. 엄청 오래는 아니고 꽤 됐는데 이게 과연 상태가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 다들 가루쿡 아시죠? 완전 추억의 가루쿡 아니에요? 구성품은 이렇게. 이게 그래서 물도 따로 준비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이것부터 떼줘요. 그리고 여기 선이 있거든요. 여기 선까지 넣고 요거를 부으래요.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언제, 언 세월에. 어어어. 다 흘렸어. 이렇게 하고 요거 가루를 섞어볼게요. 하얀 색깔 가루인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놓고 오! 이렇게 넣으면 이 연두 색깔 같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섞어 섞어. 이렇게 다 섞어줬고요. 다 섞어줬으면 그 다음에 물을 한 번 넣으래요. 한 번 여기 꽃 모양에다가 한 번. 한 번으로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한 번 반 넣고 이걸 넣어줄게요.
오, 오, 얘는 부풀어요, 점점. 보이세요? 우와, 거품이 나요. 이거 봐봐요, 거품이 나죠. 우와, 우와. 소리 들리세요? 헉! 점점 섞을수록 커져요. 우와, 우와, 엄청 신기하다. 우와. 헉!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뭔 맛이야? 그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포도맛 가루인데요. 이거를 여기 연두색에다가 넣고 한번 해볼게요. 구도를 좀 바꿀게요. 저희 이렇게 빨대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이거를 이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넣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거를 아까 그 노란 색깔 부푸는 데다가 찍어 먹는 건가 봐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뭔가 젤리도 아니고 그냥 식감이 이상해요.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거 가루로도 한번 먹어볼게요. 썩었나? 썩었나? 아닌데? 2025년 6월까지 맞죠? 뭔가 잘못됐는데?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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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메롱. 메롱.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엄청 길게 만들어 볼게요. 가루를 다 썼거든요. 헉! 레전드다. 우와. 아, 끊어진다. 아! 아, 근데 진짜 먹기 싫게 생겼다, 그쵸? 먹어볼게요. 이거 밑에는 콧물이야, 뭐야. 이만 여기서 끝하도록 할게요. 안녕. 바이바이.